아, 잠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잠들입니다. 아니, 잠들이란다. 빠하하하하 키키키 카카카카 캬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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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캬. 네, 잠바입니다. 역역역역 역역 역역 역역. 네, 어쨌든 제 이름은 잠바이라는 걸 명심하시고, 어쨌든 자, 오늘은 미션은 재수와 민티브한테 물어보도록 하죠. 이봐 민티브. 아, 그래? 어, 그게 말이지. 너 오늘 미션이 뭔지 않니? 오늘 미션이 뭔데? 바로! 아, 바로 뭔데? 바로! 바로 뭐? 당장 말해. 바로! 뭐? 바로! 뭐? 안 그러면 죽인다. 알겠어, 말할게. 저 상자를 열어봐. 응? 근데 죄수? 야, 잠깐만, 죄수면 죽여야지 민티브야. 아! 잠깐 멈춰! 얘는 내 친구야. 그래? 어, 그래서? 아, 그때 말이지. 그러면 죽이지 마. 시끄러. 알겠어. 참. 뭐야? 그림. 뭐야 이거? 몽둥이? 아, 참, 이건 아니지. 자, 그럼 이 옷은 경찰으로 변장하는 옷이라고 하는데 이걸 입으면 경찰이 아닌 거지 보이게 되니까. 자, 일단 몽둥이. 안녕하신가요? 경찰입니다. <laughs> 잠깐. 그러고 보니 내가 왜 경찰 복장을 하고 있지? 에이차, 일단은 잠깐만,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보상금은 1억? 감옥에 있음? 이름이 크르릉이다? 아, 참, 내가 좀 이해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크르릉이라는 죄수를 구하는 미션입니다. 그 이름은 크르릉이다. 그리고 또 주경찰들 조심하고, 감옥에 있고, 어디 보자. 보상금은 1억이래요. 뭐야, 잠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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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잠깐만. 아까 그 잠깐은, 뭔가 깜빡해서 그랬어요. 잠깐만, 저는 주경찰들 아니요? 무슨 주경찰이 사방에 깔려있네.
그렇다면 몽둥이로 때리는 수밖에 아니지. 설마 난 이미 주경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신가, 여러분. 잠깐, 여기 화장실이었나? 그러고 보니 내가 여기 왜 왔지? 아, 잘 쌌다. 키키, 오이, 히히히히. 안녕. 이 상자는 뭐야? 니는 비켜봐. 아니, 이것이 반항을 해? 죄하고 인주제? 아니, 잘못했어요. 저 녀석을 공격하지 마. 이야, 난 공격할 거다, 이 녀석. 저 녀석을 공격해라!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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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에? 얘, 넌 왜 공격 안 하니, 나? 공격할 줄 알았는데? 고마워. 조금 죽어줘. 뭐야, 이 좀비! 뭐야, 뭐야, 뭐야. 너네 비켜, 아이, 비켜, 비켜, 비켜! 오! 으르렁이 말한 건데? 으르렁이 직접 정성했구나. 으르렁. 감옥은 레드! 시읒, 시읒, 아! 이란데요? 감옥은 레드? 그게 무슨 뜻이지? 감옥은 레드? 감옥은 레드? 아, 감옥은 빨간색이라는 건가? 아, 참, 그러고 보니 내가 하나 잊은 게 있는데 그 죄수를 구해주고 나서 방해 안 되게 몰래 처리하면 된다던데. 어? 빨간색. 빨간색 이름표가 보인다. 설마 주경찰들은 아니겠지? 죄수들이다. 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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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수. 크르렁. 크르렁, 내가 구해주러 왔다. 다. 크르렁! 오야. 크르렁! 시끄러. 크르렁, 너 많이 변했다. 넌 젠장. 야, 빨리 캐야 해. 아, 빨리 깨져라. 아, 빨리 깨지라고! 깨졌다. 아, 뭐냐.
아, 이렇게는 힘들겠어. 잠깐만요. 예하하하. 간다. 다이아몬드 곡괭이. 자, 가자, 친구. 야, 가자고. 가. 자, 그럼 가자고. 아, 미안, 니네들은 못 구해주겠어. 미안. 간다. 순간이동. 뿅. 네, 어쨌든 으르렁을 데리고 왔긴 왔는데. 요시. 오호호호, 아하하하. 오호호호, 아하하하. 어디서? 윈티브 죄수. 역시 으르렁. 니네, 근데 말이지. 근데 1억은 어디다 놨어? 아, 1억 저 상자에다 놨어. 아, 그래? 우와, 1억. 하하하하. 오씨! 1억으로 때려줘. 잠깐, 그러면 안 될 것 같다. 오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clears throat> 어쨌든 1억을 발견했는데요. 이제 말이죠, 몽둥이로. 전 가겠습니다. 전 가겠습니다. 잘 있어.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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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뭐야? 아, 잠깐만. 자, 그럼. <laughs> 잘 가라, 으르렁. 근데 뭐가 으르렁이야. 에이, 모두 다 죽여주마. 그렇다면 나만 1억을 얻으면 뭐 되지? 에이씨, 재수. 아, 죄송. 욕해서. 아, 정말. 이봐, 재수야. 말할게 있는데 누가 화살을 쐈는지. 죽었네. 자, 이걸로 오늘의 영상이 끝났고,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일단 그럼 주경찰들을 죽이는 게 좋겠죠? 일단 주경찰들을 죽이려면 이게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쨌든 해주십시오. 나라라라라라.